자, 추운 겨울 내 피부를 매끈 탱탱하게 지켜줄 초특급 방어템 일 위는요? 두구두구. 아, 맞았네.
일 위는 B브랜드 바디밀크, 이 위는 L브랜드 마사지바.
아,
와. 자,
우리 일 위는 다 맞췄네요. 그죠?
일 위는 다 맞췄죠.
그러게요.
예.
되게 생긴 게 일단 보면 약간 좀 약간 레고기도 하고 약간 좀 되게 생긴 게 재밌네요. 그죠?
손이.
손이, 어? 벌써 매끈, 벌써 매끈. 근데 이게 되게 약간 미끌미끌한 또 흡수는 또 잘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면서 해주면 뭉친 근육들이 많이 이완이 될 것 같아요.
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는 가장 흡수가 빠르게 되고 만졌을 때 어, 정말 촉촉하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얘는 오일리함에도 흡수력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끈적임도 그렇게 많이 없고 향도 되게 좋았고요.
그러니까 정말 아쉬운 게 있었다면 케이스가 없다 보니까 제가 갖고 다니면서 휴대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 먼지라든가 이런 게 조금 묻는 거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
로션이에요, 로션? 어머, 꽃집에 온 기분이에요. 어, 진짜.
향수 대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진짜요?
어. 향수 대용으로.
남자친구한테 발라주고 싶어.
어.
보고 있나 남자친구분?
어, 웬일이야, 세상에.
저는 이걸 제가 바르고 남편 옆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니, 오늘 뭐죠? 오늘은 겨울 특집, body care 특집입니다. 사랑 특집이 아니에요. 오늘 러브 특집 아닙니다. 네.
제품을 바르면 바로바로 흡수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속 안까지 촉촉해지는 기분?
바르고 난 뒤에 내 피부가 봤을 때 탄력적인 느낌이 B사가 아무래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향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바르면 바를수록 기분 좋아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 일 위가 됐어요.
선물을 가져갈 주인공은 누구? 지니!